안녕하세요. 네이버지식인 신 정원주택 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이주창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한개동 육 층 십사 세대의 규모이며 이 층부터 삼 층까지는 주거용 오피스텔, 사 층부터 육 층은 주택입니다. 초등학교는 도보 이 분 거리, 중학교는 도보 사 분, 고등학교는 도보 육 분 거리에 위치하여 학령기에 있는 자제분을 둔 고객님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버스 정류장이 도보 일 분 거리에 있어 인천 일 호선 예술회관역을 환승을 통해 이용이 편리합니다. 석바위시장과 홈플러스 롯데백화점, 구월로데오거리도 인접하여 거주 여건 또한 좋습니다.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 신청해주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소개해드리고 있는 매물은 삼백이 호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의 경우 취득세를 전액 지원해드리고 있으며 분양가 또한 주택보다 저렴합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주방 옆 다용도실, 베란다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최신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설치하여 단열과 방음에도 좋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외출 시나 귀가 시 편리합니다. 채광이 좋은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 전열 교환기를 기본 옵션으로 제공하며 동선이 편리한 주방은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이 넉넉하며 전기레인지, 전자레인지, 비스포크 냉장고 세대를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주방 바로 옆에는 넓은 다용도실이 있고 세탁기, 건조기와 시스템장을 무상 제공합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붙박이장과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스타일러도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부부 욕실이 마련되어 있기에 출퇴근 시간에도 지인들이 올 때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방도 크고 반듯하여 가구 배치가 용이하고 두 번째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아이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 세 번째 방에는 넓은 베란다가 추가로 있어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주차는 겹주차 없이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가능하며 최신 엘리베이터와 보안 씨씨티비, 공동현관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었습니다. 실입주금은 담보대출만으로 삼천만 원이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실입주금이 적으셔도 걱정하지 마세요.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하며 동일한 구조의 사 층, 오 층의 경우 생애 최초로 집을 구입하신 경우 담보대출만으로 실입주금 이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